안녕하세요. 구글뉴스 읽기 Oldies but Goodies입니다. 오늘 살펴볼 기사는 6 in 10 South Korean oppose Moon's visit to Japan during Tokyo Olympics poll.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한국인 10명 중 6명이 문 대통령의 도쿄올림픽 방일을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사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 60% of South Koreans are opposed to President Moon Jae-in's possible visit to Japan during the upcoming Tokyo Olympics, a poll showed. 한국인의 60% 이상이 다가오는 도쿄올림픽 기간 동안 문재인 대통령의 일본 방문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In a survey of 500 people aged 18 and older conducted by Realmeter on June 25, 60.2% of respondents said they object to Moon's visit during the Games, scheduled to open July 23, while 33.2% approved of his visit and the remaining 6.6% were undecided. 설문조사 기관인 리얼미터가 6월 25일 실시한 18세 이상 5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60.2%는 7월 23일 개막 예정인 올림픽에 문 대통령의 방일에 반대한다고 답했으며 33.2%는 방일에 찬성하였으며 나머지 6.6%는 결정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Japanese media has reported the two governments has been discussing his visit on the occasion of the Olympics, as former Japanese Prime Minister Abe Shinzo attended the opening ceremony of the Pyeongchang Winter Olympics hosted by South Korea in 2018. 일본 언론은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가 2018년 한국에서 개최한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에 참석해 한국과 일본 정부가 도쿄올림픽에 문재인 대통령의 방일을 논의하였다고 보도하였습니다. 7월 23일 개최 예정인 도쿄올림픽은 작년 2020년 코로나로 인해 연기되면서 올림픽 개최 취소를 요구하는 일본 내의 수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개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올림픽이 시작도 하기 전 일본과 한국은 독도 문제로 인하여 날선 대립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사이버 외교 사절단인 반크는 스가 일본 총리가 독도 영토 침공, 전범기를 전면에 세운 인종차별 및 역사 왜곡이라는 시상대에 올라와 있는 모습을 묘사해 일본 정부를 고발했습니다. 도쿄올림픽 홈페이지에서 도쿄를 일본 땅으로 왜곡하고 올림픽 경기장 내에서 전범기를 들고 응원할 수 있게 허용했고 올림픽 박물관에 베를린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손기정 선수를 일본인으로 둔갑한 것을 비꼬았습니다.
이런 일본의 기만적인 상황하에서 왜 문재인 대통령이 도쿄올림픽에 참석을 해야 하나란 강한 의구심과 함께 역사를 망각한 일본이라는 나라가 한국의 이웃나라라는 사실이 다시 한 번 더 소름을 돋게 합니다. 이상으로 구글뉴스 읽기 Oldies but Goodies였습니다.